아이, 암튼 개같은 게임 왜 이렇게 많이 튕겨? 듀크몬 죽어버렸네. 으악! 알파몬 세 방 컷이야? 왜 이렇게 약하냐 나? 아, 지금 캡슐이 하나 없어서 그래. 바이러스 캡슐 이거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 템 팔아야 되는데. 야, 미친 오메가몬 깍두기 걸기로 바로 알파몬 깍두기 만들어버렸고요. 아야야야, 잘못 눌렀다. 듀크몬 살려야지. 그리고 3층을 가야 사냥이 더 쉬운데 3층 가는 게 25개 있어야 되거든요. 10개를 여기서 더 모으고 가야 됩니다. 아, 그리고 개같은 게임 빨리 이거 1시간 20, 아니 1시간 10분 남았어. 얼른 해야 돼, 얼른 해야 돼. 나 뭐 할라 했지? 듀크몬 살릴라 했죠. 살아나거라. 듀얼트 D는 특성을 확실히 박아야 세더라고. 그리고 저건 거의 보스용이라 이렇게 빗나가면 살짝 답이 없는데 왜 이렇게 잘 빗나가? 나 지식의 훈장이라 잘 안 빗나가야 되는데. 데미지도 왜 이렇게 약해? 야, 두 방 컷이 안 나네. 가라 오메가몬 막타쳐. 깍둑썰기. 야, 바로 총각김치행. 미친, 지금 보니까 알파몬 왜 이렇게 바퀴벌레같이 생겼냐? 야, 그렇지. 첫타 메기드라몬은 아까 말했듯이 현재 마나 비례해서 데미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첫타에 7100이 들어가죠. 근데 그래도 두 방 컷이 안 나? 와우, 피가 조금 남네요. 이게 다 뭐다? 캡슐이 하나 없어서 그렇다. 아이고, 그냥 돈 벌어가지고 비싼 캡슐 하나 살까? 갈아 끼기 귀찮은데 계속. 암튼 여기서 6시까지 사냥하다가, 아니지, 요 불완전한 데이터 25개 모을 때까지 사냥하다가 모으면 3층 가서 하면 됩니다. 3층 가면은 알파몬보다 약한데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무조건 두 방 컷이라 거기가 더 좋습니다. 제가 약하기 때문에. 공격력 버프 하나 더 없냐? 세지는 거 하나 더 없어? 안되겠다. 이거 두 방 컷을 위해 모자를 바꿉시다. 경험치 100%를 포기하자. 잠깐. 빠르게 잡는 게 더 좋으니까 지금 시간이 없어. 지금 경험치 500%가 1시간 뒤면 끝난다고. 나 급해. 알파 오빠 나 급해. 두 방에 죽어. 야, 얜 7천만씩 주죠 경험치를. 3층 가면 지금 경험치 버프는 1억씩 주는데 그럼 3천만씩 손해란 말이야. 10번 하면 3억이 손해야. 이 100번 하면 몇 얼마가 손해야? 그렇기 때문에 3층을 빨리 가야 되죠. 하지만 그렇게 해도 6시까지 두 마리 100 찍는 건 무리입니다. 왜? 사냥터를 개같이 편성했기 때문에. 괜히 지금 주레이몬 RPG란 얘기가 나왔겠어? 어? 사실상 템 없는 뉴비들은 주레이몬 이외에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주레이몬 RPG지. 그냥 뉴비 폐사 구간에 다 개미털기 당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많이 복귀했던 유저들이 싹 다 사라졌어요. 야! 휴, 좋아, 다 모았죠. 3층으로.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3층에 가끔 막 왕관 쓴 특별한 디지몬들 나오는데 새벽 시간엔 많거든요. 미친 6시부터 점검하네. 여기서 뭘 잡냐? 레이브몬을 잡아야 됩니다. 104짜리. 걔는 요 3층 애들은 특별해가지고 한번 잡으면 맵에서 사라지거든요. 나중에 다시 젠드는데, 하지만 레이브몬은 그렇지 않지. 한번 잡아도 계속 남아있습니다. 근데 위치를 까먹었다. 좆됐다. 어디였냐? 여기였나? 오, 예, 여기다. 저 이 새끼는 아까 알파몬과 달리 몸뚱아리가 뒤지게 약하죠? 그래서 두 방 컷이야. 좋아. 예. 아, 경버프 안 써가지고 8,900만 주네. 경버프가 없어서 어쩔 수 없구요. 하지만 산타 모자를 낀다면 얘기가 달라지지. 개구리 코스튬도 꺼주고. 이러면 총 경험치가 250%가 더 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1억 줄 거야 아마. 이러면 두 방 컷에다가 경험치 코스튬을 더 낄 수 있어서 경험치를 더 줘. 알파몬보다 훨씬 좋죠. 나 무한젠. 아, 9,900만 주네. 아무튼 얘를 6시까지 잡읍시다. 6시 되면 점검이거든요. 하지만 점검 5분이니까 5분 뒤 접속해서 좀 딴 것 좀 합시다. 그리고 버프를 3개씩 더 빨어. 딱 1시간 남았으니까. 아무튼 여기서 존나게 사냥해줍니다. 한 마리당 몇 퍼 오르냐? 53.55%에서 58.73%. 오! 마리당 5%는 오르네요 그래도. 그럼 총 메기드라몬이 한 번도 안 빈당하는 가정하에 스킬을 40번을 써야 레벨업을 하죠. 미쳤네. 그러면은 레벨 100 찍으려면 800번을 써야 되네? 부스터 칩을 다 써야 레벨 100이네요? 하지만 좀 있으면 경험치 500%가 끝나서 또 아니네? 와우, 참 개같다 이거죠? 이래서 70부터 100 구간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점검이 5분 하거든요? 5분 하면은 맵이 초기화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아까 말했듯이 하늘던전 3층에는 지금 레이브몬은 L이라 써있죠. 레전드 몹이란 건데 왕관을 쓴 히어로 몹들이 나옵니다. 왕관 모양. 걔네를 잡으면 뭐 일정 확률로 좋은 아이템을 주는데 걔네가 세요. 근데 지금 문제가 아까 내 도발용 세라피몬 탱커를 넣어놨단 말이야. 아, 그래서 걔를 다시 데려오려면 나가야 되는데 여기 디지몬 보관소 없냐? 아무튼 점검 끝나고 바로 들어가면 걔네를 잡을 수 있거든요. 빠르게. 그걸 잡을 건데 얘들아 보관소 있나 찾아보자. 여기 할배몬이 있긴 하거든? 근데 볼토 바우타몬을 터트린 할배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너무 착해. 이런데 상점이 있어? 미친 할배몬. 여기 있죠? 아, 아이템이랑 카드만 파네. 아, 보관소가 없냐? 이거 원격 보관소 없냐? 창고에? 없구만. 아, 조졌네. 이러면 세라핌 없이 잡아야 되는데 애들이 뒤지게 센 놈들은 세라핌 없이 잡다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게 좀 문제인데. 아니 뭐 어떻게든 되겠지. 존나 센 카드 쓰면 되겠지. 살겠지. 아무튼 지금 30분 남았는데 지금 버프 시간이 디지몬 RPG는 끄면은 시간이 멈추거든요? 그래서 히어로 몹 잡을 버프들을 미리 미리 빨아놔. 한 10분 정도면 돼가지고 하나씩만 더 빨면 되죠? 미리 먹어놓읍시다. 하나씩 먹어두고. 자, 지금 30분 넘게 사냥했는데 듀크몬 82 찍었고요. 오메가몬도 82네. 사냥을 이렇게요? 2000퍼를 해도 이따구로 느리니까 돌아가겠냐고. 그래도 1500퍼 이벤트가 종료일이 27일이라 다행이다. 그 전까지 빠르게 100을 찍어야겠어. 이거 끝나면 나 업할 자신 없어. 아무튼 빠르게 합시다. 점검 끝날 때까지. 야, 1분 남았구만. 86, 85. 이게 게임이 오래되다 보니까 오래된 게임 특징인가봐. 새벽에 컴퓨터 껐다 켜야 되나봐. 5분이면 사실 점검 아니죠. 그냥 껐다 키는 거지. 겟앰프드도 이러거든. 아, 예, 방금 아구몬 소환 안 했다. 이제 얘 잡다가 꺼질 거예요 아마. 가운데 띡 하면서 꺼지겠지? 얘만 잡고 가자. 으아!
막타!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미리 빠르게 잡기 위해 공격력이랑 좋아 세팅해도, 미리 세팅해도 이런거 위치도 세팅해도 좋아. 아! 점검 시작. 자, 5분 뒤에 봅시다. 됐나? 아, 그렇지! 바로 들어가. 과연 왕관 쓴 디지몬들이 남아있을지 돌아다녀 돌아다녀 찾아야 돼. 그렇지, 크레니엄몬 있죠. 이렇게 들어봐. 옆에서 진화한 다음에 가자. 진화하고 카드도 제일 센 카드 세팅해. 좋아요. 일로와 새끼야. 야, 그렇지. 9000씩 달죠. 크레니엄몬은 좀 약한 편입니다. 젖밥이죠? 예라이? 로얄나이츠 포스랑 눈꽃 장식, 그리고 디지코드 H를 줬네. 좋은 거 안 나왔고. 다음 왕관 새끼 어딨어? 금왕관이 좀 센 애들이야. 뭐 알포스 V드라 뭐 이런 애들. 청룡몬. 그렇지. 위에 청룡몬 있죠? 청룡몬도 좀 세다고. 일로와 새끼야. 너희가 디지털 월드 평화를 지킬 수 있겠는가? 야! 이 새끼. 제가 지금 홀리 세븐즈 데미지 80% 감소 껴서 그렇지 아니었으면 피 쫙 따랐어요. 존나 패, 존나 패. 아, 홀리 세븐즈 3개나 썼네? 뒤지시고. 아, 궁극체 진화 카드 상자 쓰레기. 다른데 가, 다른데 가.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세네 없냐, 세네? 돌아다녀봐, 돌아다녀봐. 블루체몬 사탄모드, 알폰스 브이드라몬 이런 거 나와야지. 보물상자가 있네요. 아무것도 안 나왔고. 없어, 없어? 없니? 다 잡혔니? 없어. 발빠른 녀석들 어디 간겨? 에? 여기다 루체몬 라르바. 이 자식도 좀 약한 놈입니다. 홀리 세븐즈 빼, 얘한텐. 그렇지. 두 방 컷이죠, 얜. 아, 오줌 싸고 있어, 이 새끼가. 아, 개딸피 남았죠. 바로 오메가몬 절트. 디지몬 축복이랑 뭐야, 절트로 안 때렸네. 디지코드 H 별로네. 아, 얘도 별로야. 황금왕관 안 잡혔냐? 아니 뭐야, 안 나왔냐? 아니면 다 잡혔나? 아, 아깝구만. 좀 센 애들 만나고 싶은데. 아, 청룡몬도 황금왕관이었죠. 근데 하나 잡았네, 하나. 다른 채널 가봐. 이게 채널마다 다르거든요? 있을 수도 있어. 오, 크레니엄몬 있다. 그렇지. 얜 약하니까 그냥 여기서 진화합시다. 아, 홀리세븐이 괜히 썼네. 진화해주고. 뭐야, 하이안드로몬 저리 안가? 야, 9000 달아버리고. 갓브레스. 크레니엄몬도 좀 멋있는데 쟤 X양체 언제 나오냐? 크레니엄몬 오카랑 디지코드 H 쓰레기고요. 덥지 덥지. 어? 라르바 있다. 라르바 건너가 건너가. 에헤, 라르바 일로 오렴. 뭐야, 파라다이스 로스트 저 컷신 있었네? 궁극체에는 컷신이 있구나. 제가 봤던 게 완전체라 컷신이 없었나봐요. 아, 얘도 쓰레기밖에 안 주네. 까비. 아하, 결국 이렇게 좋은 거 안 나왔고. 어? 뭐야? 오? 500%에서 100%가 됐네요, 경험치 이벤트가. 아니, 오늘 일요일이니까 오늘도 있겠구나. 오늘 110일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일단 해봐야지 뭐. 아무튼 여러분 더 사냥하고 오겠습니다. 듀크몬, 오메가몬 얼른 보여드릴게요.